Ephemeral이라는 단어 들어본 적 있나요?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? 청춘은 짧다. 하지만 얼마나 짧을까요? 한 달, 1년, 아니면 한순간? 기본 의미. Ephemeral, I ephemeral, lasting for a very short time. 아주 짧은 시간 동안만 지속되는 것. 이해하기 쉽게 예문을 볼까요? 노을을 바라보며 친구가 감탄합니다. 와, 너무 아름답다. 하지만 몇 분 뒤 하늘은 이미 어둡습니다. The beauty of a sunset is ephemeral, fading away within minutes. 한때 유명했던 가수가 말합니다. 예전엔 사람들이 날 보면 소리쳤어. 근데 이제 아무도 몰라. Fame can be ephemeral. One day you're a star. The next day you're forgotten. 벚꽃놀이를 갔습니다. 와, 너무 예뻐. 하지만 몇 주 뒤 바람에 꽃잎이 흩날립니다. Cherry blossoms are ephemeral, lasting only a few weeks. 비슷한 단어들과 비교. Transient 일시적인, 조금 더 formal한 느낌. Fleeting 순간적인, 스쳐 지나가는 감정. 순간에 자주 사용. Momentary 아주 짧은 순간의 순간적인 감각. 반응과 관련. 여러분의 청춘은 어떨까요? 영원할까요? 아니면 ephemeral 할까요? 어원은 설명란을 보세요.